얼어붙은 입맞춤, 어긋난 감정.
저 병원 나왔는데요.
여러분, 비오는 밤의 키스는 낭만적이지만 이번엔 좀 달랐습니다.
떨어뜨리라고 안 났어요.
지금은 어디서 지내는데?
4화의 시작은 배우 재하와 다음 두 사람의 묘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네, 왜 끊어요?
이전 회차 마지막 장면에서 톱배우 서영이 재하에게 기습적으로 입을 맞추고 그 장면을 다음이 보게 되죠.
감독이 배우한테 시간을 보내주고 나중에 봐요. 이다음 씨 말대로 계약서가 필요하네.
뒤늦게 상황을 눈치챈 재하는 서영의 행동에 차갑게 선을 긋습니다.
가지 마라 내가 견디고 있는 이다음 씨 내가 왜 캐스팅을
이 영화 감정 말고 연기만 합시다.
열렸고요.
네, 맞아요. 나는 시한부 역할에 시한부를 캐스팅한 거야.
라고요. 그 말이 뼈처럼 차가웠습니다.
만약에 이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다음은 상처를 받지만 애써 감정을 숨기고 재하 또한 흔들리는 마음을 감추려 애쓰죠.
목숨 걸고 이 자리에 나오는 사람이
한편 부대표는 화보 촬영을 제안하지만 재하는 거절합니다.
난 매장당할 거 각오할 만큼 진지합니다.
신비주의로 갑시다.
계약 내용의 첫 번째는 이다음 씨의 상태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아야 합니다.
라는 재하의 판단. 그 결정은 기사화되며 큰 화제를 모읍니다.
영화가 완성될 때까지 죽으면 안 돼요.
하지만 이 기사에 눈물을 글썽이는 한 사람, 바로 다음의
서로를 위해서
저 조건이 있어요.
아버지였습니다.
네, 얘기해요.
난 안 죽을 테니까 감독님은 영화 망치지 마요.
이다음 씨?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우리 회사 대표님이에요, 다음 씨.
안녕하세요, 대표님. 서영 씨, 잠깐.
다음 씨?
다음 씨. 이렇게 안 돼.
이다음 씨 보호자로 오셨죠?
진짜 보호자는 아니고 어쩌다 보니 오늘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씨는 실전이라고 생각해도 좋겠네요. 내가 주인공 할 수 있는 배우라는 걸 이다음 씨가 보여줘야 돼요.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이건 좀 다른 문제긴 한데 하루에도 수십 수백 명씩 속여야 될 사람들이 늘어날 거예요.
안 그래도 어디 안 새고 집 연습실, 집 연습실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연습실이요?
서영 선배님 소속사요.
거길 왜?
그 서영 선배님께서 저 생각해 주셔서요. 촬영 전에 미리 맞춰보자고요.
예, 그래요. 많이 보고 배워요. 좋은 배우니까. 아픈 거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스피드!
테스트 take one.
Ready! Action! Cut! 오케이, 좋습니다. 뭐 하는 거야?
날고개는 대체품을 찾아내 봤자 성에 안 차서. 그래서 결국 처음 원했던 걸 갖고 나면 직성이 풀릴까 그래서 해본 거야.
감독님, 저 다음인데요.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놀이터는 왜요? 뭐 할 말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할 얘기는 화를 안 내셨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제 잘못이라 화를 내셔도 100번 이해합니다.
괜찮아요. 말해봐요.
그 서영 선배님네 연습실에 갔었는데요. 제가 발작을 일으키는 바람에 서영 선배님이 아무도 못 보게 막아주시고 저를 병원으로 데려다 줬습니다. 죄송합니다.
발작을 했다고요? 아, 지금 괜찮아요? 봐봐요. 괜찮은 것 같은데?
꾹꾹 눌러 담은 고백들, 얽혀가는 비밀들. 이재하 감독은 점점 다음에게 시선을 두게 됩니다.
괜찮으면 됐어요.
왜?
고사 현장에서 다음을 바라보는 재하, 그를 바라보는 서영, 그리고 이 장면을 바라보는 김정우.
또 나름대로 쉽게 넘어가는 것 같으니까 마음 비밀 유지 서약
근데요, 서영 선배님은 제가 어떤 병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아픈지도 몰라요.
이 네 사람의 시선이 엇갈리는 순간 감정의 실타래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냥 일반 사랑은
이후 하얀 사랑 대본 리딩을 앞두고 재하는 과거 규원 역할을 맡았던 배우 김진열을 찾아갑니다.
솔직하게 말해요. 현상 언니는 차라리 서영이가 옆에 있으니까 다행이야.
그런데 거기에 다음이 있었습니다.
현상, 서준 내보낸 주가보다 지금
예상치 못한 만남에 당황한 재하는 다음을 데리고 자리를 박차고 나옵니다.
있으세요?
그런데요, 무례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재하의 반응에 다음은 오히려 그가 안쓰러워
현상이는
여기는 모두들 뭐든지 들려야 되는 건 줄 알고.
보였다고 말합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현상 씨야말로 마음
두통약을 건네는 다음, 그 따뜻한 배려에 재하의 마음이 한결 풀려갑니다.
내가 아픈 게 지겹지. 내가 아픈 게 지겹지. 죄송합니다, 감독님.
괜찮아요. 계속하세요.
내가 아픈 게 지겹지. 그러니까 가. 꺼져!
네, 이 씬 넘어갈게요.
다음 씨.
네, 선배님.
오늘 잘했어.
아니에요. 더 잘했어야 됐는데.
그 정도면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씨, 그 혹시 그날 봤어?
네?
못 본 거면 됐고 못 본 척 해주는 거면 또 고맙고. 전 궁금하면.
아니요, 안 궁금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배님.
날씨가 참 좋네요. 자, 그럼 이어서 천지신명님께 영화 하얀 사랑의 무사한 촬영과 스태프 배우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기원하는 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왜 나와? 1바 1바.
귀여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귀엽죠? 네. 너무 귀여워요. 치면 안 되니까.
감독님 술 안 마셔요.
술 안 마시는 감독님은 아는데.
왜 우리 같이 영화 찍을 때 그랬었잖아.
그땐 감독님이 너무 어려워서 주변에도 못 갔죠.
네, 이다음 씨도 술 안 마셔요.
아, 저번부터 느낀 건데 둘이 되게 친한가 봐요. 서로 아는 게 많아 보인달까?
아니요.
친해요. 아무것도 없는 저를 캐스팅해주신 감독님인데 제가 다가가려고 무지 노력하죠. 신인의 패기로!
오케이, 짠.
조심히 들어가요.
감독님.
네.
사랑하지도 않는데 약간 정확히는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이게 사랑인지 아닌지 그런데 키스할 수가 있어요? 현상이가 규원이한테 그러잖아요.
아, 그래, 이거 나중에 다시 줄게.
빗속 키스 사랑의 시작인가 착각의 시작인가.
네, 좋은 질문이고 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날마다
늦은 밤 비가 내리는 길 위. 다음은 재하의 집 앞으로 찾아가 말합니다.
뭘 그렇게 유심히 쳐다본대.
같이 비 맞고 싶어요.
들어가요.
그리고는 재하에게 입을 맞춥니다.
거기 있어요. 내려갈게요.
그 순간 재하는 자신도 모르게 다음을 끌어안고 다시 입을 맞춥니다.
무슨 짓이야.
차가운 비를 맞으며 시작된 이들의 첫 키스.
씻으면 괜찮아.
하지만 이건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시한부 소녀가 건넨 마지막 전부였는지도 모릅니다.
뭐 하는 거예요? 가요. 엄마한테 연락 줄게.
다음은 자신을 이용하라던 재하의 말을 그대로 되갚으며 진심과 용기로 부딪혀옵니다.
안 좋기만 해.
이들의 감정은 과연 진짜 사랑일까요?
대본 끝.
아니면 절박한 삶 속에서 피어난 환상일까요?
그걸 또 칼키스.
다음 회차에서는 다음이 병원에 다시 입원하고 아버지와 재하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안 되겠어요.
진짜 시한부를 연기하는 시한부 배우 이다은. 그녀의 선택과 재하의 선택은 어디로 향할까요? 다음 화 리뷰와 나레이션도 놓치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본방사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